25년도 수학능력 시험이 끝났습니다. 이번 수능을 본 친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뭘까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노트북이 아닐까 해요. 데스크탑도 괜찮기는 한데 사실 학교에 가면 또 이렇게 수업 시간에 필기할 때 노트북으로 많이 하거든요. 아니면 레포트를 쓰거나 아니면 그 외 작업들 집에서만 할 수 없기 때문에 학교 도서관이나 아니면 카페에서 하려면 노트북은 꼭 필요합니다. 사실 태블릿도 요즘엔 잘 나와서 괜찮기는 한데 노트북을 대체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대학교 입학하는 우리 친구들이 어떤 제품을 구매해야 할까요? 첫 번째, 신형 제품을 샀으면 좋겠어요. 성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CPU나 GPU 모두 신형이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습니다. 요즘에는 상향 평준화가 정말 다 잘 되어 있어서 신형 제품들의 성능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다고 뭐 구형 제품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싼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신형 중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요. 다음은 윈도우 설치 여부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윈도우 10이 이제 지원이 종료가 되었어요. 그리고 윈도우 11을 사용하게 되는데 사실은 프리도스를 사서 윈도우를 깔아 써도 되지만 그 우측 아래 보면은 뭐 이렇게 정품 깔라고 계속 알람이 뜨기도 하고 또 기능의 제한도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윈도우가 깔려져 있는 제품을 사면 별도로 윈도우 정품을 구매해서 까는 것보다 훨씬 쌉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대학교 입학 선물해 주는데 야, 이거 샀으니까 네가 윈도우 깔아서 써 이러기에는 좀. 그래서 오늘 제품은 모두 윈도우 11 다 깔려져 있는 제품으로 가져왔어요. 자, 그러면 총 두 가지 파트로 제가 나누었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적인 작업을 하는 친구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필기나 웹서핑이 주이며 간단한 뭐 영상이나 사진 편집 같은 거는 다 되거든요. 요런 것들 이렇게 라이트하게 사용하는 제품들이 또 무게도 가볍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첫 번째 파트이고요. 두 번째는 외장 그래픽이 있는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노트북을 샀으면 또 게임도 좀 해야 되고, 게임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웹서핑이나 타이핑, 문서 작업에 이 그래픽이 있으면 조금은 더 빠르거든요. 게다가 학과의 특징이 있죠. 영상 편집이나 사진 혹은 뭐 3D 이런 그래픽을 해야 되는 과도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에게 적합한 가성비 괜찮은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먼저 일반 작업 제품들부터 볼까요? 첫 번째는 에이수스 비보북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 면에서는 저는 얘 굉장히 좋게 보거든요. 512에 16기가 윈도우 홈 있고요. 뭐 이렇게 사은품도 주고, 자, 중요한 건 디자인이죠. 디자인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서 에이수스 비보북은 사무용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15인치이고요. 성능은 라이젠 7 5825U 프로세서입니다. 저전력이죠. 당연히 저전력이에요. 그리고 2025년형이긴 한데 이제 라이젠 7의 한 세대 전이죠. 근데 라이젠 7인데 이 가격이라는 거는 저는 되게 가성비 좋다고 생각해요. 1.7g이고요. 15.6인치, 그리고 완전 펴지죠. 요 힌지 이렇게 완전 펴놓으면 카페나 도서관 같은 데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도 되게 편하고요. 포트도 보면은 C타입에 PD 지원 되죠. 오디오도 있죠. 뭐 HDMI 있죠. USB-A도 있습니다. 그래서 충전도 편하고요. 여기에서 아쉬운 건 이제 밝기가 250니트, 그 다음에 60Hz인데 이 부분은 조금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디자인과 가격에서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 다음은 ASUS 익스퍼트북입니다. 똑같이 ASUS 거고요. 용량은 512에 8기가, 그 다음에 이렇게 가격은 한 70만원 정도 하는데요. 라이젠 5임에도 불구하고 7000세대, 그 다음에 HS급, 그 다음에 여기 3자 보이시죠? 요 3세대 젠3까지 성능이 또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디자인인데 요것도 디자인 괜찮아요. 그래서 ASUS가 게이밍 노트북도 그렇고 디자인이 저는 좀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무게는 1.8이고 이렇게 한 100, 한 50도, 40, 50도까지 넓혀지면서 또 최신 칩셋이기 때문에 AI 지원도 조금 조금 돼요. 그래서 성능이 괜찮다는 거죠. 발열도 꽤 신경을 썼고 포트도 다양하죠. 이렇게 PD도 되고 그 다음에 뭐 HDMI나 여기 유선까지 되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실내에서도 빠르게 인터넷을 쓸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크게 뭐 다를 건 없고요. 주사율 60Hz인데 밝기가 조금 더 밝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광에서 쓰기 조금 더 편하다는 점. 아, 그리고 anti-glare. 그래서 요것도 디자인 괜찮으면 저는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레노버입니다. 아이디어패드 슬림 3인데요. 2025년형이에요. 라이젠 5고 7000 괜찮죠? 가격도 69만원인데 이제 여기 256에 8기가입니다. 윈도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디자인은 이제 저 요거 하나 쓰고 있는데 되게 무난해요. 되게 무난하고 무게가 한 1.63kg라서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요. 역시 레노버가 가성비이기는 해요. 그리고 레노버 좋은 점, 자, 요거 ADP가 돼서 요거는 1년 동안 내가 만약에 떨어뜨려 깨져도 무상으로 AS를 해줍니다. 그래서 레노버가 요런 거 되게 좋거든요. 그 다음에 1년 프리미엄 케어도 해주고요. 그러니까 AS 걱정인 분들은 레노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에이수스보다 훨씬 좋거든요. CPU는 라이젠 5 7000세대에 여기 3 있으니까 Generation 3 HS급, 그러니까 성능 다 뽑아내고요. 그 다음에 15인치의 IPS 패널입니다. 뭐 당연히 PD 충전 다 되고요. 6코어에 12thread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비슷하니까. 그리고 뭐 라데온 660M 이거 그냥 내장 그래픽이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세요. 그리고 300니트 밝은 화면이고요. 이렇게 디자인 보고 괜찮으면 저는 아이디어패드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입니다. LG는 그램으로 유명하지만 그램은 비싸잖아요. 그래서 울트라 PC도 꽤 많이 사용해요. 얘는 윈도우 11 설치되어 있고 512에 16입니다. 가격도 괜찮죠? LG 건데 15인치예요. 물론 디자인이 약간 투박하기는 하고 성능이 이제 인텔 i5 1334U 칩이라서 아무래도 앞서 이야기한 것들보다 조금 부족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LG 거라서 AS 잘 되고 또 사무용이니까 뭐 그렇게 성능이 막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인텔 13세대, 그러니까 이제 한 세대 전이고 i5이고요. U 저전력 프로세서입니다. 16에 512이고요. 무게는 1.7kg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볍진 않죠. 그램이 원래 되게 가벼워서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외에 성능이나 이런 것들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업무용은 여기까지. 다음은 외장 그래픽이 있는 제품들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제가 좋아하는 레노버 LOQ 시리즈입니다. 얘는 게이밍 노트북이기는 한데 게이밍 노트북 중에서는 엔트리급이고, 제가 이걸 가져온 이유는 보세요. 라이젠 7의 200 시리즈죠. 근데 RTX 5060이에요. 제가 이제 뒤에 소개할 거는 5050이나 40 시리즈인데 얘는 5060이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추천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뭐 더 싼 것도 있기는 한데 오늘 이제 윈도우 포함이니까 512에 32기가, 또 이제 이런 작업들 많이 할 거면은 램이 좀 필요하잖아요. 게다가 윈도우 11 프로입니다. 홈도 아니고. 그래서 이 제품 한 159만 9천원. 가격 괜찮아요. 참고로 옵션을 선택하면 뚜따 해가지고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거든요. 그 이야기는 나중에 내가 업그레이드를 별도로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램이나 아니면 SSD 사서 올릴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건 나중에. 자, LOQ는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이렇게 홍보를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디자인이 괜찮은데, 디자인 보기 전에 여기 성능부터 보면 라이젠 7 250 시리즈이고요. RTX 5060입니다. 50 시리즈인데 150만원이니까 이건 진짜 가성비 괜찮은 거예요. 윈도우까지 있는데. 그리고 300니트의 sRGB 100% 15인치이고요. 144Hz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게임이나 일반 작업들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이고요. 또 ASUS가 냉각 기술도 괜찮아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생겼는데 조금 더 보죠. 디자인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뒤에가 살짝 나와 있어요. 되게 미래지향적으로 생기고 게이밍 노트북처럼 생겼죠. 그리고 통풍구가 밑에도 있지만 요 뒤에도 있어서 발열 굉장히 잘 잡고, 포트도 뒤에 있는데 공은 뒤에 보고, 무게는 2.4입니다. 사실 외장 그래픽이 들어가는 순간 무게는 좀 포기해야 돼요. 뭐 세상에 다 좋은 건 없으니까. 그리고 포트를 보면은 이렇게 뭐 e셔터라든지 헤드폰, 그다음에 C, PD 되는데 이제 65에서 100W까지 되기 때문에 충전기만 괜찮으면은 충전도 빨리 되고 A도 있죠. 그리고 후면에 이렇게 있습니다. HDMI라든지 A라든지 파워도 별도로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는, 얘는 안 되어 있지만 이제 깔아서 오겠죠. 외장 그래픽이 있는 그런 제품으로서 15인치면은 저는 가장 추천하는 게 이 LOQ 시리즈이고요. 게이밍 노트북 찾는 분들한테도 제가 꽤 많이 추천드려요. 다음은 HP인데요. 빅터스 요것도 꽤 많이 쓰는데 이제 디자인이 얘는 조금 얌전합니다. LOQ보다 조금 얌전하고, 근데 이제 디자인은 취향이니까 요거 잘 보고, 그리고 성능을 보면 사실은 얘가 지포스 RTX 4060이라 조금 아쉽다 할 수 있지만 라이젠 9이에요. 그리고 8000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 외장 그래픽보다는 기본 성능이 월등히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왔어요. 가격도 괜찮죠. 자, 보세요. 512에 16에 윈도우 홈입니다. 근데 150만원 미만이에요. 이렇게 9에 뭐 8945, 4 시리즈이고 HS급이고 뭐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 없습니다. 거의 상급에 준하는, 이제 그래픽카드가 좀 낮다고 하지만 가격이 용서가 되는 요런 <laughs> 제품이죠. 그래서 요 빅터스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제품이죠. 보면은 디자인이 이렇게 자세하게 볼 수 있네요. 이렇게 크기나 이런 것들 잘 보시고요. 포트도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이제 빠르게 넘어가야 되니까 나중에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FHD고 144Hz이고 15.6, 그 다음에 300니트까지. 다음은 MSI입니다. MSI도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유명하지는 않은데 가성비로 굉장히 세계적으로는 많이 팔리고, 중요한 거 얘는 17인치예요. 좀 커요. 그래서 큰 화면을 원하시는 분들은 또 나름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입니다. 얘가 RTX 5050이고요. 라이젠 7이에요. 라이젠 7, 그 다음에 144Hz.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꽤 괜찮고, 이제 MSI라서 많이 선택을 안 하시는데 저는 MSI 옛날에 썼거든요. 근데 좋던데요? 가격은 160한 5만원 정도이고요. 여기서 1테라로 바꾸면 170만원. 전 차라리 요거 조금 더 여유있게 1테라로 바꾸고 싶어요. 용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게다가 영상 편집이나 이런 사진, 고사양 작업을 하려면 보통 외장하드를 써야 되는데 얘는 여기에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자, 이렇게 생겼죠. 커요. 굉장히 크고, 그래서 이렇게 배낭에 넣고 다닐 수 있으면, 혹시 차가 있으면, 근데 새내기가 차 있긴 쉽지는 않지만 여튼 뭐 게이밍으로 나왔으니까 5050 PD 충전 라이젠 7 260 200 시리즈 144Hz, 그리고 이렇게 180도 힌지 되고요. 이렇게 큰 화면 디자인 잘 보시고 무게 크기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얘도 괜찮습니다. 게이밍이기 때문에 쿨링 시스템도 괜찮고요. 포트는 이렇게 있어요. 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윈도우 11 프로까지. 마지막으로 소개를 할까 말까 하다가 빠르게 하나 넣었습니다. ASUS 터프 시리즈예요. A16, 16인치 라이젠 7, 그 다음에 RTX 5050입니다. 사실 가장 무난하게 게이밍에서 꽤 많이 쓰는 제품이고 가격은 166만원 정도이며 512에 32예요. 그리고 윈도우가 들어있습니다. ASUS도 게이밍 굉장히 잘 만드니까요. 여기 보시면은 얘도 라이젠 7 260, 그 다음에 5050이고 그 외에는 뭐 다 디자인이에요. 비슷해요. 아, 그리고 얘는 이제 RGB 키보드라고 해서 이런 라이팅이나 이런 거 굉장히 잘 만들거든요. 예쁘잖아요. 이 ASUS 시리즈 게이밍이 예뻐요. 이런 빛도 반짝반짝하고 디자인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뒤에 톡 튀어나와 있고 LOQ랑 약간 좀 비슷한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인치가 이제 15.6이 아니고 16인치라서 조금 더 크다는 점, 300니트에 165Hz, 헤르츠 더 높고요. ASUS가 AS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좀 극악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빛 번쩍번쩍 있는 노트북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터프 시리즈까지 괜찮다고 보면서 여기까지 추천하죠. 우리 수능본 친구들 요 정도 제품 안에서 목적에 맞게, 그 다음에 가격도 중요하니까 그런 거 잘 맞춰서 구매하시면 뭐 졸업하실 때까지는 충분히 사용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가끔 뭐 삼성이나 LG가 아니라서 AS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에이수스나 그 외 외산 노트북들도 AS 잘 됩니다. 정식 AS 센터가 있어서 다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어차피 삼성, LG, 애플 이런 것들도 본인이 떨어뜨려서 깨지거나 이런 거는 무상 AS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윈도우 고장 날 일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윈도우가 꼬이고 이런 것들은 뭐 초기화하면 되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대학생 노트북을 추천드렸어요. 우리 수능 본 아들, 딸, 조카분들 이 노트북 선물해 주실 거면 아까 이제 소개하는 영상 아래 쇼핑탭에도 링크가 있고, 아니면 제가 밑에 더보기에다가 설명한 제품들 다 스펙이랑 가격이랑 싹 다 정리를 해서 올려 놓을 거니까요. 거기 링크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제가 최저가 가장 싼 거 빠른 배송으로 찾아놨어요. 궁금한 건 언제든 댓글 주세요. 아, 이거 너무 기초적인 질문 같아서 좀 그런데, 아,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모르면 질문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다 대답 드릴게요. 그럼 전 좋은 제품 찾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